자, 오늘 이제 머리 자르려면은 길이를 설정해야 되거든요. 길이란 것은 1차적으로 이미지예요. 이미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짧게 자르면 뭐요? 약간 이렇게 깔끔하고 깔끔한 이미지, 어떻게 보면 도도한 이미지. 그러면 이렇게 좀 이 정도 자르면 뭐지? 그냥 무난한, 이 정도면은 그냥 무난한 이미지. 누구한테나 다 잘 어울리는 이미지. 자, 이 정도면은 뭐 약간 뭐지? 좀 참한 이미지? 좀 이렇게 좀 여성스러우면서 좀 참한 이미지. 이것은 좀 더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 그래서 이 커트랑 길이란 것은 단발머리는 길이 설정 가지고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 만들 때는 손으로 이렇게 가려보면서 이렇게 만듭니다. 근데 우리 지금 모델이, 우리 고객님이 오늘 선을 봐야 되니까 그 선도 이렇게 이 정도 길이는 우리가 느끼기엔 이 정도 길이는 좀 이렇게 뭐요? enjoy 하는 여자, 좀 즐기는 친구 같은 여자를 원하면 이 정도 길이는 괜찮겠죠. 아, 참하진 않잖아요. 이 길이 자체가 좀 이렇게 좀 자유분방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우리 이 모델, 이 고객분은 어떤 이제 배우자를 만나고 싶다. 그래서 배우자한테 좀 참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를 원하니까 개인적으로는 머리를 자른다면서 두 가지 있겠죠. 파마를 할 것인가, 어떻게 좀 약간 C컬, 약간 매직을 할 것인가. 관점인데 약간 암만 해도 개인적으로는 참한 이미지, 내가 남성이다면은 남자도 성격이 다르겠지만은 내가 객관적인 남성으로 본다면 이것도 주관적일 수는 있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약간 너무 길면은 좀 정신없잖아요. 좀 사람이 좀 게으르게 보일 수도 있고, 왜 길까? 이분 성격이 좀 독특하다라는 그러한 선입감을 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이를 뭐요? 좀 약간 여성스러운 길이, 가장 무난한 여자들이 가장 무난한 길이를 자르고, 왜냐면 무난한 남자들이 튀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이미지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이미지를 해준 게 가장 좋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이 정도 그냥 무난한 길이, 우리 고객님한테 또 컬이 좀 많이 있다 보면은 좀 약간 활기차고 괜찮거든요. 머리도 이쁘긴 이뻐요. 근데 좀 더 여성스러워. 한번 남자들이 좋아하는 것은 사실상 파마보다는 남자들은 약간 생머리를 좀 추구하죠. 우리나라 약간 남자들이 결혼할 때는 보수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대부분 이제 우리 고객님이 나이 또래의 남자들이 아직까지는 보수적이다. 막 섹시하고 그것보다는 약간 보수적인 현모양처를 원하지 않을까 싶어요. 또 현모양처의 분위기를 주고 싶다고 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한 이 정도 길이의 퍼머는 너무 밋밋하니까 끝에만 뭐 C컬로 살짝 끝에만 살짝 이렇게 들어갔을 때 끝에만 살짝 들어가서, 그렇다면은 이 고객님의 머리는 사실상 머리숱이 굉장히 없어요. 없기 때문에 층을 내면은 이렇게 좀 이 끝에 C컬만 내기에는 안 이쁘거든요. 우리가 층을 많이 내면은 이제 S컬 같은 거 할 때는 층을 내주면 좋고, 끝에만 살짝 이 C컬 주려면은 층이 없는 게 좋겠죠. 일자형으로 잘라서 그냥 뭐 끝에만 층을 조금 내서 잘라서 약간 C컬만 할 수 있게. 커트가 단순하죠. 그러니까 커트는 롱머리는 자른 게 너무 단순해요. 길이 설정하고 층을 얼마나 낼 것인가에 초점 맞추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얼굴이 이렇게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 있는데, 약간 그래도 여성스러운 이미지도 이미지이기 때문에 앞머리는 좀 개인적으로 약간 길게, 약간 좀 긴 이미지, 이런 여성스럽게, 여성스러운 이미지에 약간 좀 C컬, 뭘 층을 낸다면 살짝만 어떤 너무 딱딱할 수 있으니까 끝에만 살짝 은은하게 자연스러운 층, 뭐 확실하게 드러내는 층이 아니라 은은한 층을 내서 하면 딱 개인적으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보수적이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도 일반적인 우리나라 보편적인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로 한번 잘라보려고 합니다. 뭐 이해 없으시죠?
네. 말씀을 엄청 잘하신다, 선생님.
차분하게 다 어떻게 머리 자르는지 이해되시죠?
네네네네.
그렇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이 정도, 이게 커트는 일자형과 U자형이 했는데, 저는 좀 U자보다는 좀 일자형이 좀 더 세련된다고 생각해요. 또 U자는 그냥 평범하고, 그러니까 나는 일자형으로 자르고 미세하게 층 내고 층을 조금 내고, 이게 자른 테크닉은 현란하지 않아요. 약간 현란하지, 왜냐면 끝에만 줄 거니까 현란하지 않지만은 커트 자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이게 상담이 중요한 거예요. 상담을 충분히 잘하고 이 손님이 이게 이 미용사가 어떤 머리를 자르려고 하는구나, 이것을 서로 간에 이제 이해가 되면은 이 고객은 나에 대해 신뢰가 된 거예요, 2차적으로. 왜냐면 너무나 합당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럼 이 고객은 제가 이 고객에 이때 손님 퍼머는 이런 파마 해야 되고 염색은 이런 염색해야 되고, 파마 염색하다 보면은 모발이 손상이 있어 보면은 머리가 축 처지고 안 이쁘니까 반드시 클리닝 해야 됩니다 라고 했다면은 이분은 세 가지 다 해야 될 거예요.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상담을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충분히 전달해서 이것을 이분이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100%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커트, 이 확률이. 근데 그래서 이분이 했던 대로 해서 너무 이 원하는 느낌을 마지막에 줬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미지가. 그 설명 잘해줬죠? 이미지 잘 나왔죠? 또 하나 더 얼굴도 잘생겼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냐면 이분은 다시 재방문할 확률이 100%예요. 근데 난 100%로 만족하지 않는 거죠. 이 고객을 뭐요? 통해서 뭐요? 이분 지인들, 또 이분의 직장 어떤 고객들 다 오게, 대부분 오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난 이분을 특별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강사 선생님이기 때문에 이분한테 머리를 해서 선생님 머리 어디서 했어요? 라고 했을 때 어디서 했는데 그 추천만 해요. 굉장히 잘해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 고객한테 완전 신경을 엄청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한 고객만 갔을 때 나하고 친해지고 친구가 돼서 가고 머리도 만족시키려면은 이 손님 한 분만 잡는 것이 아니라 이 손님이 알고 있는 지인들은 굉장히 열대 명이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정확한 내가 지식을 이 고객한테 이 커뮤니케이션으로 됐고 이 또 가정 속에 친절, 아, 이 디자이너가 참 친절하네, 나를 편하게 해주네, 아, 이 미용사하고 계속 해도 괜찮겠네 라는 이미지만 줬다면은, 커트는 우리 나중 문제고 이런 이미지를 줬다면은 정말 우리가 신규, 뭐 특별히 요즘에 네이버로 많이 홍보하는데 그 중요하죠, 굉장히. 그 통해서 오니까. 그렇지만은 초창기 고객 몇 명만 와더라도 이러한 어떤 마인드만 있다면은 우리는 돈을 못 버는 게 기적이에요. 단골을 못 버는 게 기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고객한테 얼마만큼 머리를 자르고 끝나는 과정까지 얼마나 섬세하게, 또 파마 한 중에 한 상태에서 그냥 뭐 부엌 같은 데 가서 커피 마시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 고객한테, 이 고객 직업이 이제 필라테스피아 강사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직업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뭐 이렇게 물어보고 괜찮으면 나도 뭐 그래서 강의 들을 수 있고, 그래서 이 분이 좀 더 알아가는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끝난 뭐 파마 뭐 2시간에서 3시간 된다면은 이분과 굉장히 친구가 돼서 서로 갈 때는 친구처럼 자가시라고 하죠. 친해져서만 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미용사한테만 있다면은 정말로 미용실을 돈 버는 데 지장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술도 중요하지만은 기술에 막 현란한 테크닉만 별로 하지만은 별로 하지만 이 테크닉보다는 이 상담, 손님을 컨트롤하는 방법, 서비스, 지금 내가 말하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그것을 굉장히 훈련하고, 이것도 교육이니까 기술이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굉장히 미래가 밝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매출은 매출대로 뜨고, 그죠? 근데 이분이 커트하고 다 가보면은 커트만 가지고는 우리가 매출 올리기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아, 이분이 딱 했을 때는 어떠한 펌, 어떠한 염색했을 때 이분이 정말로 만족하시다. 그런 정도의 기술이, 이런 기술은 배워야 돼요. 이것도 기술이기 때문에 그러면 경험, 어떤 사람들 많이 그래. 경험 필요하다 해요. 근데 여러분들 경험한데 일반 웬만한 미용사들이 경험하기에는 미용실 일한다 경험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처럼 이렇게 말 잘해주는 가르쳐주는 미용사 만나기가 하늘에서 별따예요. 저처럼 할 수 있는 원장들이 대부분 이렇게 한다면은 다 돈 벌 거예요. 근데 대부분 원장들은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대부분 뭐 99%는 저 같은 이런 마인드가 없단 말이에요. 99%. 그래서 근데 많은 미용 초짜들은 모든 미용사한테 경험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경험인데, 물론 훌륭한 스승 밑에는 경험이 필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훌륭한 스승 만나기는 하늘에서 넛도 벗고 당첨되기만큼 힘든다는 뜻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말을 잘하려면은 최소한의 그 여러분들이 그 강사, 그 디자이너 선생님들이나 원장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또 그렇게 공부 많이 하는 원장들이나 디자이너 만나기 쉽지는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권홍에 와서 이런 마인드를 교육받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권홍에서는 기술만 배운 것이 아니라 이런 정신적인, 인격적인 마인드를 까지 배워서 여러분들의 미용실에 취업을 해야 된다는 거, 또 가게를 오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상상 속에 내가 미용실을 경험하면은 모든 걸 채워줄 거야. 그런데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미용실 일을 하면은, 이렇게 말하면 미용사들 나 때려 죽일랄지 모르지만은, 그지만 자신 있으면 나한테 말하려고 해도 괜찮아요. 인격적으로 훌륭한 괜찮은 미용사 만나기가 하늘에서 별 따기예요. 하늘에서 별 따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용실 경험 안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오히려 미용실 경험하는 게 덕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괜찮은 사람, 괜찮은 미용사 만나기가 힘들단 말이야. 기술이 좋으면은 인격이 안 됐고, 인격이 안 됐으면 뭐가 안 되는 거야 또? 기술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인격도 잘 돼 있고 기술도 잘 되는 이 두 가지를 잘 되고 또 손님들한테 립서비스 잘하는 사람 정말 만나기 힘들어요. 그러려면은 그 사람의 그 미용사가 성품이 굉장히 선해야 되거든요. 그 성품뿐만 아니라 많은 공부를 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인격도 공부하라, 기술도 공부하라, 이래서 경영도 공부하라. 그러기에는 우리나라 미용 시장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교육 사업 하다 보니까 기술과 인격과 모든 것을 경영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홍에서는 장점이, 우리 아카데미 장점이 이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아카데미가 난 내 생각에는 세계에서 우리밖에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아마 우리 고객님도 나하고 처음 만날 거예요. 지금 만난 거예요. 지금. 뭐 한 시간 전에 만난 것이 아니라 지금 만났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금방 만난 거예요, 사실상. 근데 아마 우리 선생님은, 모자님은 이 짧은 시간에, 물론 내가 유튜브 촬영하고 있지만은, 가정 속에 약간 뭐 한 5분 전에 어떤 머리 자르십시다 하고 커뮤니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때 아마 신뢰가 많이 됐을 거라 생각해요. 내가 미용실 한다면 나는 이 고객을 100% 다시 오게 할 자신이 있어. 물론 조건이 있어. 이제 결과에 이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했을 때. 그럼 이분은 나하고 이제 단골 될 텐데, 문제는 내가 이제 미용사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 끝나기 때문에 이제 아쉽지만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건데, 어쨌든 간에 끝날 때까지 기분 좋게까지 기분 좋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상담입니다. 이제 커트를 자르겠습니다.